안녕하십니까, 김방희입니다. 이천구 년 애플사의 아이폰이 출시된 지 이 년 후에도 이 블랙베리라는 스마트폰은 미국 시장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. 이메일과 연동되고 깜찍한 키보드가 달린 이 휴대폰은 오바마 대통령과 빌 게이츠, 오프라 윈프리 같은 열혈 숭배자로 유명했습니다. 이 찬란한 전성기를 뒤로하고 이 회사의 오늘날 시장 점유율은 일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. 경영사가들은 이 회사가 전성기를 더 늘릴 계기가, 적어도 몰락하지 않을 기회가 최소 세 번 넘게 있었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천구백구십칠 년 이 회사 일부 직원들이 휴대폰에 인터넷 브라우저를 설치하자는 아이디어를 낼 때였습니다. 두 번째는 이천십 년 오늘날 우리의 카카오톡 같은 모바일 메시징 서비스를 직원들이 제안했을 때였습니다. 이 아이디어들을 받아들였다면 블랙베리는 십 년 앞서서 아이폰을 만들고 아, 왓츠앱과는 같은 시기에 같은 서비스를 출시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. 두 번의 기회를 모두 발로 걷어차버린 것은 이 회사 창업주 마이크 라자리디스였습니다. 과학 영재로 통했던 그는 기술에 정통했을지는 몰라도 이 소비자들 마음이나 소비 트렌드를 이해하는 데는 영 서툴렀습니다. 이 일 이후에도 다른 휴대폰 기업들이 채택한 터치스크린 방식을 거부했으니까요. 그는 한때 인기 있던 제품 하나만 고집하며 몰락해갔습니다. 반면 소비자들은 자신이 뭘 원하는지 모른다고 오만했던 스티브 잡스는 아이폰 개발 아이디어에 처음엔 반대하다가 관련 팀의 거듭된 설득에 마음을 바꿨습니다. 경영학 교재에 빈번하게 등장하기 시작한 이 사례는 최고 경영자뿐만 아니라 리더가 언제 뭘 해야 하는지 혹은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잘 알려줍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일화를 기억해야겠지만 특히 언론과 국민 일부의 여망으로 최근에 가석방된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명심해야 할 얼마 안 된 경영의 역사입니다. 자, 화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